안녕하세요. 미라클 모닝 교사는 어떤 책을 읽을까? 미라클 모닝 북토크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이야기로 우리 천은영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영선생님.
네. <laughs> 저희 오늘 이제 이야기 나눌 책은 Frog and Toad Are Friends라는 책입니다.
<laughs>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요. 선생님 이 책 좋아하시나요?
선영선생님, 저는 이 책을 너무 사랑합니다. 이 책 제가 한 2015년도에 학생들이랑 같이 읽었는데요. 특히 여학생들 이 책 너무 사랑해서 팬덤이 형성되었던 책입니다.
학생들 사이에 그렇게 회자되는 이 유명한 책을 오늘 소개하려니 참 마음이 벅찬데요.
<laughs> 네.
<laughs> 이 책은 저도 너무너무 사랑하고 재미있게 읽은 책이라서 참 이 책을 오늘 북토크 하는 게 너무 즐거운데요.
네.
이 책의 작가는 아놀드 로벨이라는 작가이고요. 대표 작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Frog and Toad는 요 네 가지 시리즈가 있습니다. 벌써 이 책은 50년 전에 쓰여진 책이고요. 페이지 수는 약 56쪽으로 이렇게 짧진 않습니다. 수준은 중학교 1학년에서 3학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책의 목차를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 Frog and Toad are Friends의 목차는 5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Spring, 봄, The Story, A Last Button, A Swim, The Letter 이렇게 5개 차트, 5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그러면 선생님, 이 5개 이야기 중에서 어떤 이야기가 가장 재밌으셨어요?
저 어떤 이야기가 재밌었을까 생각하려고 이 책을 어젯밤에 두세 번 더 읽었거든요. 너무 어려웠어요.
네.
그래도 꼽으라면 저는 네 번째 A Swim이었거든요.
<laughs>
그 A Swim의 가장 마지막 부분의 장면인데 선영선생님 요 바위 밑에 나무 바위 위에 있는 동물들 보이시나요?
네. 네, 보입니다.
어떤 느낌 드세요?
다 배꼽이 빠지고 있네요.
<laughs> 맞아요. 다 배꼽이 빠지고 있어요. A Swim에서 이 부분을 보고 웃지 않으실 독자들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왜 웃게 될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의 장면 보시면 두꺼비가 굉장히 재밌는 수영복을 입고 걸어가는 장면이 보여요.
네, 촌스럽네요.
네, 선영선생님 한번. 맞아요. 그래서 선영선생님이랑 저랑 한 대본씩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어요. 위에 두 대본만요. 선영선생님 위에 거.
네.
네.
What are you laughing at, Frog?
I'm laughing at you, Toad. 이 부분이요. 네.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면 마음에 상처 입을 것 같아요.
두꺼비가, 네, 맞아요. 나 너 보고 laughing at 하는 거거든 이라고 개구리가 말하거든요.
네.
둘이 이게 정말 찐친이어야 가능한 대화. 그리고 이 이후에 이들의 관계는 계속 찐친일까?를 상상하게 되는 대사였어요. 그리고 이 두꺼비가 아까까지만 해도 물속에서 쑥스러워서 못 나왔거든요.
네.
근데 어깨를 딱 펴고 당당하게 딱 걸어가는 이 장면에서 작가는 우리 독자들에게 어떤 느낌을 주게 하려고 의도했을까를 끊임없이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a swim, 요 내용을 가장 재밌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선생님들께 추천해 드립니다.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아, 네. 네. 아, 저는 사실, The Letter 이라는 이야기가 가장 재미있었는데요.
네.
개구리가 아파서 이렇게 시름시름 누워요. 앓아눕는데, 두꺼비가 뭐라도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잠이 들기 전에 스토리를 얘기해 주는 것처럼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하는데, 이야기가 아무래도 생각이 안 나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씁니다.
<laughs>
근데 그 방법들이 너무 웃겨요.
네.
그래서 여기 왼쪽 그림에 보시면 물구나무를 서기도 하고요.
음, 네,
오른쪽에서 벽에 막 머리를 쾅쾅 박기도 합니다.
네,
그래도 생각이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laughs> 그거는 이제 읽어보시면 알겠고,
네,
저희도 어렸을 때 막 시험 볼 때 답생각 안 나면 머리 쥐어 뜯었던 그런 경험과 또 연결이 되어서 이 부분을 참 재밌게 읽었습니다, 선생님.
네.
<laughs> 네, 그러면 저희 이 책을 아이들과 함께 읽는다면 수업에서 어떤 활동을 해볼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았는데요.
음, 네.
은영 선생님 한번 나눠주시겠어요?
네. 사실 독서 활동을 아이들이랑 하다 보면 의사소통 능력 차원에서 읽는 것, 읽고 해석하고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면화하는 과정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나무젓가락 종이 인형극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저도 이 활동을 수업 시간에 자주 하고 사랑하는 활동입니다.
네.
이 활동이 재밌는 이유는 아이들이 모든 별로 소리를 내서 읽어야 되고 협력해서 대본도 작성해야 되고 그리고 그림을 잘 그릴 필요는 없지만 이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캐릭터를 분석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연습도 같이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리더 시어터의 특성상 학생들이 긴장감 없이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선영 선생님 혹시 리더 시어터 활동 한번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네. 이거는 아이들이 대본을 암기해서 뭔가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작성한 대본을 가지고 자유롭게 감정을 살려서 읽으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만든 젓가락을 얼굴에 이렇게 앞에 갖다 대고 자신의 대본을 긴장 없이 읽어서 아이들이 재미있게, 고통 없이 즐겁게 영어를 즐길 수 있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혹시 아이들이랑 좀 재미있게 내면한 과정을 겪고 싶다면 한번 나무젓가락 종이 인형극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이게 읽기로 끝나는 게 아니고 쓰기, 말하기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아주 좋은 활동 저도 한번 꼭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네.
선생님은 어떻게 수업을 적용하실 거예요?
아, 네. 저는 Snail Mail Activity라는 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쉽게 말하면 영어로 나에게 특별한 누군가에게 편지를 써보는 활동이에요.
네,
사실 이제 토드가 편지가 너무 받고 싶었는데 아무도 자기한테 편지를 안 써주거든요.
네,
그래서 프로그가 편지를 써줘요.
맞아요.
별 내용이 없었지만 그 편지를 받았다는 것 그 자체에 굉장히 하루가 즐겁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한번 손편지를 써서 직접 우표도 붙이고 부모님, 친구에게 직접 발송해보는 그런 활동을 하면 재밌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는 캐릭터 차트 만드는 건데요. 토드랑 프로그는 개성이 뚜렷하잖아요. 그래서 그 성격을 구별하는 차트를 한번 만들어보는 활동을 하면 어떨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거기서 알 수 있는 두 캐릭터의 성격을 구분해서 표현하기, 혹은 선생님이 이미 제시한 형용사를 가지고 한번 나누어 보기, 이런 활동을 통해서 캐릭터의 성격을 좀 더 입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선영 선생님. 우리 네 시리즈 다 읽자면 개구리와 두꺼비 캐릭터 분석은 정말 가장 기본이 될 활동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는 이유, 추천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우선 책이라는 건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이 책은 너무 재밌어요. 그 유머 감각이 참 특이하고요. 그 다음에 말 몇 마디, 그림 몇 개 안 되지만 거기서 아, 너무 어떻게 이렇게 웃길 수 있지? 할 정도로 너무 웃긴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우리가 친구 사이에서 실제로 겪을 만한 이야기가 있다는 것도 참 이 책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 잠깐 보시면 프로그는 되게 외향적이고 모든 걸 알고 있는 어른 같은 그런 캐릭터라면 두꺼비는 감성적이고 자기에게 좀 몰입하는 경향이 있고 자신의 욕구를 중시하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만났을 때 어떤 코믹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네, 그거를 또 중점적으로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언어 공부에 좋다는 건데요. 다양한 시제가 사용되고 있어요. 단순 시제, 완료 시제, 진행 시제, 네, 이렇게 다양한 시제를 사용해서 아이들이 글을 읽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구문이 반복되고 쉬운 어휘로 쓰여져 있다는 점이 이 책이 언어 공부에 참 좋다는 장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왜 이 책을 추천하시나요?
저는 선영 선생님이 추천하신 그 모든 이유를 다 더하고 너무 동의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 책을 읽으면 개구리와 두꺼비의 머릿속이 너무 궁금해져요. 그래서 한 번 읽으면 네 권 시리즈를 모두 읽고 싶다라는 욕구를 일으키는 책.
음, 음,
그리고 쉬워요. 선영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참 쉽지만 하지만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선생님. 저도 선생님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네.
<laughs> 저희 <clears throat> 오늘 Frog and Toad are Friends를 가지고 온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았는데요. 아, 너무 선생님의 의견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선생님, 저도 오늘 좋은 시간이었어요. 네,
네, 그러면 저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